안녕하세요. 김대원 프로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우리 스윙에서 꼭 필요한 세 가지의 회전을 소개하고 그에 맞는 연습 방법까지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스윙에서 회전은 꼭 필요합니다. 우리가 스윙을 할 때 위에서 아래로 마치 도끼질을 하듯 공을 컨택하면 굉장히 쉽겠지만 아시다시피 우리는 그렇게 스윙을 하지 않습니다. 쉽게 보면 어드레스를 잡고 백스윙을 했을 때 오른쪽으로 회전이 되고 또 다운스윙 임팩트, 피니시까지는 반대로 왼쪽으로 회전이 되면서 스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좋은 샷, 좋은 스윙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줄 수 있는 세 가지의 회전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백스윙 시에 올바른 체중 이동을 도와줄 몸통 회전입니다. 제가 이 채를 한번 다리 사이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몸통을 좌우로 이렇게 움직여 볼게요. 옆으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움직여지죠. 자, 앞뒤로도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또 뒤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이번 역시 굉장히 자연스럽게 움직여집니다. 보셨듯이 우리의 체중 이동은 체중이 이동된 대칭 방식으로 다시 되돌아오고 싶어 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횡으로 백스윙을 움직였다면, 체중 이동을 해줬다면 반대로 다시 다운스윙은 횡으로 이동되고 싶어 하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의 스윙은 앞서 말씀드렸듯 회전을 통해서 체중 이동을 해주어야 합니다. 우리가 회전을 통해서 백스윙을 해줘야 다시 회전으로 다운스윙을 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회전으로 체중 이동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채를 내려놓고 짐볼을 우리가 끌어안았다고 생각을 하고 어드레스를 한번 취해 보겠습니다. 음. 그리고 우리의 발바닥이 지면을 어, 딱 눌러준다. 어, 절대 발바닥이 떨어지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드레스를 잡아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짐볼을, 끌어안은 짐볼을 오른쪽으로 회전을 시켜볼게요. 음. 자, 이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의 체중은 오른발 뒤꿈치로 이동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골반, 그리고 우리의 흉추, 그리고 오른쪽 어깨까지 확실히 회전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발바닥, 지면을 강하게 잡아주고 있던 발바닥은 회전을 통해서 강한 압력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백스윙을 하게 되면서 이 발이 지면과 함께 비틀리기 시작하면서 안쪽에, 발 안쪽에 압력이 생기기 시작할 거예요. 만약에 이 세 가지 포인트가 다 느껴지신다면 여러분들은 올바른 백스윙과 체중 이동을 했다고 생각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다시 짐볼을 끌어안았다 생각하고 발바닥은 절대 지면에서 떨어지지 않겠다라고 생각해 주신 다음에 회전을 이렇게 음, 했을 때의 백스윙 top에서의 체중은 오른발 뒤꿈치, 그리고 꼬여있는 몸통의 회전, 그리고 발바닥의 압력, 이렇게 세 가지를 꼭 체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우리가 회전을 통하지 않고 체중을 이동만 하려고 했다면 모션은 이런 형태로 나오게 될 겁니다. 흔히 우리가, 우리가 알고 있는 스웨이의 형태로 움직이게 되죠.
근데 그 경우에도 오른쪽 뒤꿈치에 체중이 가긴 하던데요.
어, 한번 일어나서 해보십시오.
네. 스웨이를 할 때도 네.
이렇게 이동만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이게 저희가 지금 보면 그 와중에도 이렇게 도시거든요.
네. 아, 갔나요, 제가?
네, 이렇게 만약에 우리가 진짜 횡으로만 움직였다면 아, 앞, 뒤꿈치보다는 옆 그리고 앞쪽에 네, 이렇게 자리를 하게 됩니다.
아. 네. 앞꿈 아, 옆에 맞아요.
음, 이 레슨의 포인트는 체중을 이동시킨다는 느낌보다는 회전을 통해서 체중을 변화시킨다라고 생각해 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음.
우리가 회전을 통해서 체중의 포지션을 변화시키겠다, 이렇게 생각해 주신, 생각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만약에 우리가 체중 이동을 할 거야 라고 한다면 회전보다는 우리가 오른발 쪽에 힘을 실어 넣으려고, 체중을 실어 넣으려고 이렇게 스웨이의 형태로 움직이는 형태가 나오기 때문에 회전으로 체중을 변화시킨다 라고 생각해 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쳐볼게요. 백스윙을 했을 때 우리가 짐볼을 끌어안고 백스윙을 했던 느낌과 동일하게 나올 수 있도록 회전해 주십시오. 이렇게 백스윙을 했을 때 체중의 위치, 그리고 발바닥의 압력, 그리고 코어의 꼬임이 잘 들어가 있는지 생각을 해주시면서 스윙을 해볼게요.
Good shot.
샷.
네, 근데 만약에 우리가 짐볼을 잡고 했던 느낌과 좀 다르게 나온다라고 한다면 분명 회전이 부족했을 겁니다. 아무래도 우리가 클럽을 아래로 잡고 있고 공을 쳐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회전보다는 익숙한 방향 쪽으로 움직이고 싶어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우리가 짐볼을 갖고 돌았던 것처럼 회전에 집중해서 오른쪽 골반과 오른쪽 면을 좀 확실하게 열어준다 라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가져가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되면 체중 자체가 우리가 원하는 포지션으로 이동이 되고 회전량도 늘어나면서 보다 안정성 있고 보다 편안한 백스윙으로 스윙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올바른 다운스윙 궤도를 위한 오른팔의 외회전입니다. 우리가 공을 컨택할 때 가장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구간이 다운스윙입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이 다운스윙을 진행할 때 올바른 궤도보다는 이렇게 앞쪽으로 엎어치는 형태로 고생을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왜 엎어치는 형태의 스윙이 나오는지를 알고 가야 되는데요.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이 진행될 때 이 오른팔이 안쪽으로 회전되면서 우리의 팔꿈치는 바깥쪽으로 빠지고 어깨와 손이 앞쪽으로 나오게 되면서 클럽도 같이 앞쪽으로 엎어치는 형태의 스윙이 나옵니다. 마치 이 팔씨름을 이기는 듯한 동작을 사용하는 거죠. 이렇게. 음. 우리는 이걸 내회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 우리가 오른팔의 외회전을 통해서 다운스윙을 교정을 한다고 말씀드렸죠. 우리가 힘을 쓰기에는 내회전이 확실히 유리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이 공을 세게 치려고 내회전을 통해 엎어치는 형태의 스윙을 가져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이 오른팔의 외회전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제가 알려드릴 건데, 먼저 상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엄청 두꺼운 병이 하나 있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병에는 뚜껑이 있겠죠. 우리가 뚜껑을 이렇게 잡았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뚜껑을 오른쪽으로 한번 돌려볼게요. 음. 그리고 다시 왼쪽으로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음. 자, 오른쪽으로 돌리는 게 어떤 회전일까요?
외회전이요.
외회전.
그렇죠.
네.
왼쪽으로 돌리는 게 내회전이
내회전.
내회전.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먼저 백스윙을 했을 때 뚜껑을 잡았다고 생각을 하고 뚜껑을 오른쪽으로 한번 돌려볼게요.
음.
음. 이게 외회전의 느낌입니다. 근데 이 외회전의 느낌 어, 잘 모르겠는데 한번 다시 왼쪽으로 돌려보십시오. 그러면 느낌이 확 다를 겁니다.
음.
음.
어, 너무 불편해요.
그렇죠. 불편한데 그 힘이 들어가기엔 훨씬 쉽습니다. 우리가 바깥쪽으로 가동 범위가 나오기 때문이죠.
어. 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스텝을 세 가지로 나눠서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백스윙을 하고 뚜껑만 오른쪽으로 돌려보겠습니다.
음.
음, 백스윙 top에서 멈춘 상태에서 뚜껑만 오른쪽으로 돌리고 스윙. 음. 다시 연스윙, 백스윙하고 뚜껑 돌리고 스윙. 이렇게 우리가 회전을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몸에 입력을 시킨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백스윙을 하고 뚜껑을 오른쪽으로 돌린다, 돌려준다라는 느낌만 갖고 스윙. 음. 자, 이렇게 첫 번째 스텝을 계속해서 연습을 해 주십시오. 그러면 조금은 우리가 외회전을 사용하는데 익숙해질 겁니다. 근데 만약에 이 첫 번째 스텝이 좀 익숙해졌다라고 하신다면 이제 두 번째 스텝으로 갈 건데, 백스윙 top을 똑같이 정지시켜주고 그 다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엘 투 엘의 위치까지 뚜껑을 돌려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음. 그리고 스윙. 백스윙 top 돌리고 스윙. 네, 이렇게 계속해서 다운스윙이 내려오는 위치까지, 이 엘 투 엘의 위치까지 병뚜껑을 돌려주면서 오른쪽으로 돌려주면서 외회전을 계속해서 가져가 보겠습니다. 백스윙 top, 그리고 병뚜껑 돌려주고 스윙. 음. 제가 지금 어, 두 번째 스텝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첫 번째와 두 번째 이 스텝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제가 아까 비유를 할 때 팔씨름을 이기는 듯한 동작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기려면 힘이 많이 쓰여야 합니다, 우리 몸에. 근데 반대로 이건 지는 형태의 모션입니다. 우리가 힘이 들어가지 않겠죠. 근데 우리가 백스윙을 멈췄다가 모션을 만들어주고 스윙을 하는 과정에서 공을 잘 맞추려고 혹은 멀리 보내려고 한다면 이 외회전으로 들어왔던 회전이 다시 내회전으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이 안 맞아도 괜찮고 거리가 조금 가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이 힘이 빠져있는 상태 그대로를 유지해서 스윙을 하는데 집중한다 라고 생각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백스윙을 하고 뚜껑 돌려주고, 자, 이렇게 두 번째 스텝까지 익숙해졌다라고 한다면 이제 우리가 스윙을 이어줘야겠죠. 세 번째는 리듬감으로 이 스윙을 자연스럽게 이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시작부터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슬로우를 걸어줄 건데, 아까 두 번째 스텝에서 엘 투 엘 위치까지 우리가 외회전을 사용한 그 구간까지 슬로우를 살짝 걸어줄 겁니다. 그리고 그대로 스윙을 이어가 볼게요. 백스윙을 하고 슬로우 걸었다가 스윙.
음.
음. 백스윙을 하고 슬로우 걸었다가 스윙. 이렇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음. 자, 제가 슬로우를 거는 이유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우리 몸의 외회전을 익혀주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그래서 우리가 스피드를 계속해서 가속을 내려고 하면 우리가 편한 내회전으로 스윙을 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아무리 스텝을 첫 번째 걸 밟고 두 번째 걸 밟았다 하더라도 우리가 스피드를 내기 시작하면 다시 편한 형태로 들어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스윙을 자연스럽게 이어주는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그럴 때 가장 효과적인 건 우리가 꼭 필요한 구간에서 슬로우를, 스윙을 잘 해줘야 되는 구간에서 슬로우를 걸어주면서 스윙을 좀 자연스럽게 녹여주겠다, 이런 느낌으로 스윙해 주시면 좋아요. 이런 형태로. 근데 만약에 어, 내가 생각했을 때 너무 처지는 것 같은데, 어, 이거 외회전을 했을 때 너무 채가 처지는 거 아니야?
음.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여러분들이 본 스피드를 내기 시작하면 연습하셨던 것만큼 채가 처지지 않을 겁니다. 이건 저를 믿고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이런 느낌이 들으실 수도 있어요. 만약에 백스윙을 갔다가 외회전을 이렇게 들어왔어. 여기까지는 좋은데 그러면 릴리스는 어떻게 해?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내가 다시 이렇게 해야 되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우리가 외회전을 사용해서 들어오면 절대 우리는 공을 이렇게 맞추게 우리 몸은 두지 않습니다. 로테이션을 자연스럽게 풀어줄 거예요. 왜냐하면 길 자체를 우리가 안쪽으로 형성을 시켰기 때문에 이 외회전됐던 건 다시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굳이 풀어야지 하게 되면 내회전을 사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좀 공이 오른쪽으로 갈 것 같더라도 혹은 가더라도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을 진행할 때 외회전을 사용해서 좋은 다운스윙 라인을 가져간다면 분명 로테이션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을 겁니다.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을 할 때 슬로우를 걸어주고 스윙. 음.
오.
자, 외회전을 사용하는데 공이 자연스럽게 왼쪽으로 돌죠.
네.
네, 이게 이제 스윙 궤도를 통해서 헤드 페이스가 닫혀 나가고 또 공의 쉐입이 나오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제가 본 스윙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good shot.
샷.
네. 근데 잘 보시면 엄청 이렇게 연습을 했지만 우리가 실제로 스윙할 때는 이렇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네.
네, 그렇듯 우리가 스피드가 생기면서 과감하게 했던 이 동작들이 오히려 우리가 원하는 만큼으로 줄어들면서 스윙이 될 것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연습해 보시면 좋은 다운스윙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기존에 훅이 나셨던 분들은 이 연습 방법 해도 괜찮을까요?
네. 어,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건 우리의 다운스윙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음,
음.
체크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쵸.
제가 어, 시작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엎어치는 스윙에 대해서 이 드릴이 아주 적합하다라고 생각하시면
음.
음.
좋겠어요. 근데 만약에 인아웃이 너무 과한 분들이 이걸 한다면 더
네. 더 과해지죠.
음.
심해지겠죠.
네.
네, 그래서 먼저 우리가 어떤 스윙을 하고 있는지 체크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근데 엎어치시는 분들은 대다수 본인이 어떤 스윙을 하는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laughs> 맞아요.
네, 그래서 잘 체크하시고 어, 이 드릴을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자, 마지막 세 번째는 올바른 하체 움직임을 도와줄 오른쪽 골반 회전입니다. 많은 분들이 하체를 사용하실 때 두 가지의 스윙 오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스핀 아웃, 두 번째는 배치기입니다.
음. 네.
그래서 어, 다른 미디어를 봐도 스핀 아웃 정말 많고 배치기도 정말 많이 이렇게 검색을 해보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제가 그 두 가지의 스윙 오류를 한 번에 교정할 수 있는 드릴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보통 이제 이 배치기를 고치려고 하면 스핀아웃이 되고 스핀아웃을 고치려면
맞아요.
음.
배치기가 되는데 이 두 개를 어떻게 고칠 수
맞아요.
그러게요.
한 번에 고칩니다.
있는지 너무
한 번에
어.
궁금해요.
교정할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어떤 거든 다 적용 가능합니다.
이야.
일단 제가 드릴 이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오른쪽 주머니 드릴입니다. 제가 백스윙 때는 오른발 뒤꿈치에 체중이 이동이 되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다운스윙을 진행할 때 왼발 앞꿈치로 이동이 되고, 그리고 우리가 골반이 회전되면서 옆 그리고 뒤꿈치로 우리의 체중은 마무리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스핀 아웃의 경우에는 우리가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을 진행할 때 앞쪽에 체중이 가지 않고 바로 뒤꿈치 쪽으로 빠져버리는 형태를 우리는 스핀 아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
그리고 반대로 배치기의 경우에는 체중이 앞으로는 가지만, 앞으로는 이동이 되지만 회전이 되지 못하면서 이런 형태로 스윙이 되는 걸 배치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이걸 오른쪽 주머니 드릴로 다 두 마리 토끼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방금 말씀드렸지만 체중은 앞, 옆, 뒤 이렇게 움직여줘야 되는데, 사실 그런 느낌보다 이 오른쪽 주머니 입구가 임팩트 때 공을 바라봐 주게 해주면 됩니다. 음. 정확히 무슨 말이냐면 공의 위치에 오른쪽 주머니가 와주고 그리고 오른쪽 주머니 입구가 공을 바라봐 줘야 합니다. 근데 이렇게 보면 어, 뭐 그렇게 쉽지 뭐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제가 스핀 아웃의 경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스핀 아웃은 공 쪽을 바라보고는 있지만 공보다 포인트가 뒤쪽에 있죠.
네.
네, 제가
음.
아.
포인트가 공에 와줘야 된다라고 얘기했지만 뒤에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음.
또 반대로 배치기의 경우에는 공 앞에까지는 오지만 입구가 우리의 백스윙 방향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듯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을 수가 있는 겁니다.
어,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스핀 아웃이 되시는 분들은 오른쪽 주머니를 공 위치까지 이동시키는 데 집중을 해줘야 되는 거고, 배치기의 경우에는 체중 이동 자체는 왼쪽으로 이동이 잘 되나 회전이 부족하기 때문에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회전에 집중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죠.
음. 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스핀 아웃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스핀 아웃은 음, 이런 형태로 뒤쪽에 남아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배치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배치기는 이런 형태죠.
음.
음.
네.
그래서 스핀 아웃 같은 경우는 뒤쪽으로 우리가 많이 쓰러지게 돼 있고, 배치기 같은 경우는 앞쪽으로 많이 쓰러지는 피니쉬를 가지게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이 오른쪽 주머니를 내가 공 위치까지 보내준다, 이렇게만 생각하시고 스윙을 한번 해보십시오. 스윙을 하고 딱 공 위치에 와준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샷.
음,
샤.
확실히 체중 이동이랑 이 회전을 둘 다 잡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조금 더 뭔가 파워풀한
음.
네.
느낌이 들죠.
네.
그래서 만약에 이 오른쪽 주머니가 정확하게 공의 포지션 그리고 공을 바라보고 있다면 아마 허벅지 안쪽에서 피니시 때 허벅지 안쪽에 텐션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아, 네.
음, 왜냐하면 하체를 잘 사용했기 때문이죠.
음.
음, 그래서 이 오른쪽 주머니 드릴을 잘 활용할 수 있는 팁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앞서 말씀드렸듯 백스윙 때 체중이 오른발 뒤꿈치에 정확하게 이동이 되어줘야 합니다.
음.
만약에 스웨이의 형태로 들어갔다면 이 오른쪽 골반을 사용하는데 굉장히 어렵습니다. 또 왼쪽에 위치하고 있다면 그거 역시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백스윙을 했을 때 체중이 정확하게 오른발 뒤꿈치에 자리하고 있는지를 먼저 체크해 주는 게 어, 첫 번째 어, 팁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우리가 사용을 했을 때 좀 더 올바르게 사용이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이 오른발이 떨어져 줘야 되는 타이밍에 떨어져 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굉장히 자유롭게 둬야 된다는 거죠. 근데 많은 분들이 오른발을 좀 붙여놓고 싶어 하세요.
그럼 불안해요. 흔들릴 것 같고.
네, 오른발을 공이 안 맞았을 때 오른발 붙이면 잘 맞아 이렇게 좀 <laughs> 네, 약간 그런 게 있는데 사실은 우리가 오른발을 떼게 되면 왼발로 백 퍼센트 체중이 이동이 됩니다.
네.
그렇죠? 또 왼발이 떼지면 오른발로 체중이 백 퍼센트 이동되듯이 우리가 오른쪽에 있던 체중이 왼쪽으로 이동이 되려면 이 오른발이 자유롭게 떨어져 줘야 될 때 떨어져 줘야 된다는 거죠. 근데 만약에 우리가 이게 꽉 붙어서 하려고 한다라고 하면 스핀아웃의 형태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겠죠. 왜냐하면 체중이 이동이 안 되니까. 음, 체중이 왼발 앞꿈치 쪽으로 이동이 되어줘야 되는데 오른발이 잡혀져 있으면서 이동시키기는 상당히 어렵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른발을 보다 자유롭게 자유롭게 움직여 주겠다라고 생각해 주시는 게 두 번째 팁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백스윙 top에서 정확하게 체중이 오른발 뒤꿈치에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오른발 뒤꿈치를 자연스럽게 떼어준다.
Good shot.
샷.
네. 자, 이렇게 우리가 오른쪽 주머니 하나만으로도 스핀아웃과 배치기를 한 번에 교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가 스핀아웃인지 혹은 배치기인지 분명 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스핀아웃이다 라고 한다면 체중을 조금 더 이 주머니를 공 포지션 있는 쪽으로 포인트를 옮겨주는 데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배치기의 형태다라고 한다면 체중 이동은 정확히 되나 회전이 부족한 거기 때문에 주머니의 입구를 공을 잘 바라봐 줄 수 있게 해주는 데에 포커스를 두시고 연습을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제가 오늘 세 가지의 회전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첫 번째는 백스윙 시에 우리가 체중 이동을 할 때 유리하게 만들어주는 몸통 회전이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의 체중 이동은 오른쪽 왼쪽이라고 생각하시지만 회전을 통해서 체중을 변화시킨다라고 생각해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올바른 다운스윙 궤도를 위한 오른팔의 외회전이었죠. 많은 분들이 채가 엎어서 내려오는 형태로 어, 고민을 하시는데 그건 기본적으로 내회전의 형태로 오른팔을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병뚜껑의 느낌으로, 병뚜껑을 오른쪽으로 돌리는 형태의 느낌으로 우리가 스윙을 가져가고 알려드린 스텝 세 가지를 어, 차곡차곡 하신다면 분명 좋은 다운스윙 궤도를 얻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은 올바른 하체 회전을 위한 오른쪽 골반 회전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스핀 아웃 그리고 배치기로 고생하시지만 이 오른쪽 주머니 드릴 하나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